오늘은 영덕 2일차인데요. 구멍치기 하러 왔어요. 여기 저번에 베도라치 많더라고요. 오오오, 바로 입질하네. 빠졌나? 야, 바로 떼먹어버리네. 있다, 있어. 응. 아! 왔어, 왔어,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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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우와!
물속에 그거 많더라.
어머!
그러는 거.
이 줄도미가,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뭐지? 이상한 게 올랐어. 처음 잡아본다. 사진으로만 봤는데. 야가 아까부터 계속 따먹었네. 아, 그 염장 써봐. 생지렁이가 더 맛있는 거 아니야?
복어네. 너무 작아.
우와. 야, 복어다, 복어. <laughs> 복어! 뻑뻑뻑뻑뻑뻑. 안녕. 오지마. 어. 야. 개볼락, 개볼락. 개볼락이에요, 개볼락. <laughs> 조그매. 개볼락. 야, 근데 확실히 힘이 좋다. 조그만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제법 크다. 우와, 놀래미, 놀래미. 이거는 씨알이 괜찮아요. 우와. 빵새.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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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아, 빠졌다. 오후에는 지금 사진이 방파제로 왔어요. 이 찌낚시 한번 해보려고요. 사람 너무 많은데? 와, 옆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옆쪽으로 왔더니 파도가 좀 심하네요. 그래도 위에 올라와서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는 안 오는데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또 안 문다.
얘네들 뭐야? 아, 저거라. 고기 떼가. 장난 아니다. 에, 전갱이 같은데, 조그만데? 전갱이네. 하하, 떨어졌다. 오, 아싸, 아싸, 아싸. 에이, 뭐야, 빠졌다. 우와, 왔어, 왔어, 왔어. 빠졌다. 아니다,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고등어네. 고등어가. 와, 자동 방생. 훔치게 하고 싶다.
콩갱이.
겁나 작아. 전갱이지? 엄청 작아. 뭐 왔다. 뭐 왔어. 야, 콩갱이, 콩갱이. 와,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손가락이 막, 손가락. 저놈들을 진짜, 아, 약 올라. 크릴 정도. 오늘 낚시 끝이가. 전갱이도 어찌 이렇게 멸치 같은 것만 잡혀가, 예. 웜을 달아야겠어, 웜. 크릴이 감당이 안 돼. 웜을 뜯어. <laughs> 뭐지?